같다는 얘기도 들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만 봐요.
오, 왜요?
네, 진행합시다.
<laughs> 네, 아, 너무 멋있죠?
아니에요.
이거 아까 안 입고 나오시고 처음 입고 나오신 거예요?
저번에 입었어요.
아, 아까 저번 입었는데 오늘 부산에서.
오늘 입었죠?
아까 입었어요?
아까.
아, 예.
네.
그럼 뭐 어쩐지 별로 반응이 없더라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이제 우리 이 옷들도 끝이에요, 오늘이. 이 공연 때마다 입었는데 정겨운데 이제, 네, 이제 제 몫을 다 했죠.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청주를 시작으로, 청주 다음에 울산, 예, 울산 다음에 서울, 서울 다음에 대구 다음에 광주 다음에 마지막 부산이었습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예. 참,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이라는 게 사실 이렇게 믿기지가 않아요. 왜냐면 일주일에 항상 주말에는 저희가 이렇게 내려와서 항상 공연 준비를 하고 또 이렇게 즐겁게 공연을 하다 가고 해서 이 습관처럼 항상 주말이 되면 그러니까요.
맞아요. 다음 주에 만나야 될 것 같아요.
참 오늘 어디, 다음 주엔 어디더라? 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다른 스케줄이 들어와도 금토일은 무조건 빼놓고 <laughs> 만나려고.
아, 그쵸. 아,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관객분들한테도 오늘 공연 아쉬우세요? 그러면 다음에 어디 있고 어디 있으니까 오세요 하는데 오늘은 이제 오시라고 할 데가 없나?
그러니까요. 다음 주에는 전 집에 있습니다.
또 하면 되죠 뭐.
네.
저희가 환미 콘서트를 언제든지 할 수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사실 더 많이 할 수도 있는데, 저희 소울트랙, 환미의 소울트랙을 약간 이제 겨울 때마다 10월에 눈 내리는 밤처럼 그런 애들을 좀 이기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겨울 때마다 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찾아주시고 사랑해 주신다면 저희가 계속 밀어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가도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꼭이요? 어떡하지? 약속을 하면 지켜야 되는 성격이라.
아, 그래요?
꼭이요 하시는데 지금 아직 대답을 못 드렸어요. 정말 죄송한데 회사끼리 얘기 좀 해보고.
네.
근데 진짜 사실은 저희가 이렇게 공연을 하게 된 게 둘이서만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부산이에요.
네.
왜냐면 작년에 여름쯤에 네, 아, 오셨던 분들 계신가 봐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때 저희 공연을 재밌게 봐주신 분들이 많았고 그리고 저희도 느낌이 좋아서 같이 하게 됐거든요.
그때 재밌었던 일화가 있는데 환희 씨 알고 계시나요?
네.
제가 얘기를 해드렸나요?
어떤 걸까요?
저희 어머니가 친구분들과 같이 여행 삼아 공연을 보러 오셨어요. 그때 공연을 보시고 엘리베이터를 타신 거예요. 이제 환희 멋있지 않냐고 이제 엄마 친구분들끼리 막 얘기를 했는데 한 이모께서 난 환희 싫어 이러신 거예요. 근데 하필 그 엘리베이터에 환희 씨 매니저가 타 있었던 거예요. 환희 씨는 없었는데 그 매니저가 말도 못하고 얼마나 싫었겠어요. 근데 이모님의 그 다음 말이, 저희 엄마도 이제 저희 엄마는 매니저분이 계신 걸 아셨나 봐요. 그래서 긴장을 하고 계시고 어떡하지 하고 계셨는데 그 이모님의 다음 말씀이 환희 너무 잘생겼잖아. 너무 잘생기고 노래 잘하고 너무 잘하는 사람은 어떻게 싫어. 부담스러워. 그랬어요. 그런 설화가 저도 예.
그랬었구나. 제가 이거 잠깐 생각났는데 제가 이 방으로 가려는데 어머니가 친구분들하고 막 이렇게 걸어오시더라고.
네.
제가 인사를 했어요.
네. 네.
그랬더니 거기에 한 분 계셨어요.
네, 네.
그러니까 아우 좋아 좋아 좋아. 그게 저에게 거짓말이었다.
그리고 그때 그 이모님의 말씀이 끝나자마자 환희 씨 매니저분께서 뒤돌아서 감사합니다. <laughs> 저 환희 씨 매니저입니다 하셨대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부산에 저희가 몰랐죠.
몰랐어요. 이게 엘리베이터 안에서 예. 매니저가 얘기를 안 해가지고.
그런 분이에요, 환희 씨는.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굉장히 이렇게 무뚝뚝해 보이지만 아까 애교도 보여줬지만 <laughs> 네.
맞습니다. 저 굉장히 따뜻합니다. 네. 정말 따뜻한 남자예요.
굉장히
네.
뜨거워.
뜨거워요?
어떡해, 자꾸 뜨거워를 또 하셨어요.
네.
남자친구 옆에 다 두고.
저기 옆에 남자친구분 계시는데 옆에 저기 예.
어떡해. 진짜 팬이신가 봐요.
남자
남자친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예. 대인배 멋있으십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환희 씨한테 전해줄 소식이 있어요.
<clears throat>
민성군과 이 이름 모를 이 여성분과 약간 서로 괜찮다는 호감을 표시하셨어요.
네네. 네. 정말로?
그래서 나가서 이제 전화번호 어디서 만날 거예요, 둘 근데? 정문 앞에 서 있기로 해요.
이따 지나가시다가 저 두 분이 보인다. 그럼 만약에 뭐 안 맞아서 이렇게 따로 간다고 하면 그냥 이어주세요.
네.
가시다가 보이시면.
일단 민성군 그대로 서 있고요.
네.
모자 벗지 말고. 그러면 이제 친구분이 꼭 손잡고 가셔가지고 이렇게 연락처, 네, 좋아요. 약속하셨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제 저희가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어서 이렇게 좀 두 자리 두 자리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공연이 참 길었죠. 긴데도 이렇게 자리를 안 뜨고 이렇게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오늘 뭐, 네?
뭐 했어요? 뭐 했어요?
뭐 했냐고요? 노래
<laughs> 역시 연기를 잘하신다. 와. 네?
저기요, 그 옆에 분은 상관없는데 남자친구 계신데 자꾸 이렇게 자꾸 이렇게 호들갑으로 이렇게 <laughs> 그러시면 안 돼요.
방금. 네.
남자친구도 있는데. 네.
그래도 남자친구를 더 사랑하죠? 아, 되게 수습해 보려고 했는데.
그러니까요. 예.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가서, 네, 그 이후는 이제 알아서 하시고.
네.
<laughs> 마지막으로, 네.
자, 오늘 우리 계속 이제 서울도 그렇고 처음부터 계속 공연하느라고 이제 고생해주신 우리 밴드분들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밴드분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코러스 분들도 그렇고, 많은
우리 댄서분들은 어디 계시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저희 연출해주신 감독님들, 네, 조명, 음향, 특도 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애써주시거든요.
그렇죠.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
네. 특히 이렇게 와주신 분들, 그리고 거미 씨, 저의 이렇게 팬들, 그리고 아, 예.
그리고, 네. 저 환희 씨, 저 환희 씨와 환희 씨 팬들, 그리고 환희 씨 팬분들이 정말 저 매 공연 때마다 선물 보내주셨어요.
네네, 알고 있어요. 예, 예, 예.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역시.
<laughs>
알겠습니다. 17년에는 거미 씨도 그렇고, 환희 씨도 그렇고, 많은 활동, 정말 많은 활동은 아니더라도 정말 여러분들한테 좋은 노래, 그리고 또 감동을 드릴 수 있는 노래 계속해서 더 많이 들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기다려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환희 씨보단 작년에 좀 더 많은 활동을 한 것 같은데 <laughs> 환희 씨 진짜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팬으로서.
예, 예, 감사합니다.
저도 올해 또 더 열심히 좋은 노래를 하도록 할 건데, 제가 참 이번 공연하면서 정말 보람을 느낀 게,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그리고 제가 노래할 때 마음가짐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위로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전 노래를 하거든요. 어떤 의미에서든지. 근데 오늘 진짜 인성군처럼 <laughs> 네, 그런 팬분의 얘기도 듣고, 물론 정말 많은 팬분들이 항상 저한테 말씀을 해주셔서 알고는 있는데, 이렇게 또 공연장에 와서 여러분들을 한 분 한 분 뵐 때마다 진심으로 그렇게 느끼거든요. 그래서 너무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네, 올 한 해도 여러분들께 더욱더 위로가 될 수 있는 노래를 하는 저희 가수 환희 씨와 거미 씨가 되도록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네.
정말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저는 마지막 곡 한 트랙 들려드리겠습니다.